지방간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지방간은 간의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지방간은 비만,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대사성 질환과 관련이 있으며 간염, 간경변증, 간암 등이 심각한 간질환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방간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지방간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커피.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항산화 물질은 간의 지방을 분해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커피는 간의 항산화 효소인 글루타치온을 증가시켜 간의 노화를 막고 세포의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두세 잔 정도의 커피 섭취가 지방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소. 시금치, 양배추, 브로콜리 등 녹황색 채소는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이들 성분은 간의 독소를 해소하고 소화기관의 운동을 촉진하여 간의 해독작용을 돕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채소에 함유된 필수 비타민과 무기질은 신체와 호르몬 체계의 정상 작동을 돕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삼. 단백질. 단백질은 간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단백질 부족은 간세포의 손상과 감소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콩, 유청, 생선, 닭가슴살 등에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콩과 유청 단백질은 이소플라본과 베타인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지방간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견과류. 견과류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항산화물질이 풍부합니다. 이들 성분은 간의 염증과 활성산소를 감소시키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두는 비정상적으로 높은 간 효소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강황. 강황의 활성 성분인 커큐민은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의 간 손상 표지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강황은 간에 축적된 지방을 분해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작용을 합니다. 육. 녹차. 녹차는 카테킨과 같은 항산화 물질을 제공합니다. 이들 성분은 지방간의 증상을 개선하고 간의 해독작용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녹차는 간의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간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칠. 마늘. 마늘은 톡 쏘는 매운맛을 담당하는 알리신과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셀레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성분은 신체를 떠돌아다니는 산소 노폐물을 제거하고 독소를 해독해 간이 해야 할 일을 돕습니다. 또한 마늘의 유황 성분은 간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밀크시슬, 헛개나무, 구기자, 결명자 등은 간의 지방을 분해하고 간세포의 회복과 재생을 돕는 음식들입니다. 지방간에 좋은 음식들은 꾸준히 섭취해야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에 지방간에 나쁜 음식들은 알코올, 설탕, 첨가당, 기름진 음식 등입니다. 이들 음식들은 혈당을 높이고 간의 지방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피하거나 최소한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방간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의 개선을 통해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건강한 식단과 운동, 체중 관리를 통해 지방간으로부터 간을 보호해 봅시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